네, 디지털 전문가 조코디입니다. 오늘은 AppSheet의 데이터 타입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한번 쭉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보시는 샘플은 AppSheet에 있는 template 중에서 Field Delivery라고 하는 것을 이용해서 제가 몇 가지를 조금 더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트를 이용해서 한번 어떠한 데이터 타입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일단은 뭐 ID, 버튼, 텍스트 뭐 여러 가지 쭉 있고요. 여기에 지금 UI로 보면은 이렇게 버튼도 누를 수가 있고, 또 데이터, 또 퍼센트, 또 dropdown, 뭐 칼라, location, 이미지, 파일, picture, 뭐 QR, 마지막으로 시그니처까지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거의 뭐 데이터 중에서 뭐 몇 가지 빠지고 거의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한번 어떻게 세팅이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ID는 지금 보시면은 텍스트 타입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ID는 우리가 초기 데이터가 들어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지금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ID 값은 자, unique ID라고 해서 자동으로 지금 initial value가 들어가 있는 형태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것은 ID는 입력하지 않아도 initial value가 자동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버튼, 우리가 화면에서 이렇게 누를 수 있는 버튼, 요거는 enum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enum 타입에 지금 보니까 1, 2, 3라고 지금 value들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네요. 자, 텍스트는 위에 id랑 동일한데 long text일 경우에는 우리가 엔터를 치면서 입력할 수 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긴 문장을 입력을 해야 될 때는 텍스트가 아니고 long text로 해야 되는 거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데이터 타입은 당연히 날짜와 시간으로 하실 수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데이터 타입에 대해서 여러 가지 좀 제약을 하든지 아니면 initial value 뭐 이런 것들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뭐 현재 시간 이렇게 넣어주면은 조금 더 편하겠죠. 자, 그 다음에 dropdown, dropdown은 enum list로 되어 있는데 dropdown은 현재 red, orange, yellow 이렇게 색깔로 여러 가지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dropdown으로 해서 선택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칼라 Dropdown을 한번 보시면은 저 dropdown 해가지고 보시면은 이게 enum이 아니고 enum list이기 때문에 이렇게 복수개로 선택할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칼라인데 칼라는 그냥 여러 가지 색깔을 선택하실 수 있고요. Location인 경우에는 이렇게 long 타입의 location 타입으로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재미있는 게 이제 이미지를 할 수 있는 드로잉 기능이 있습니다. 이제 요즘에 뭐 태블릿도 있고 스마트폰에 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드로잉을 간단하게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파일 타입에서는 파일을 선택해서 업로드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밑에 보니까 이미지 타입이 되어 있고요. 이미지 타입을 누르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이용해서 사진을 촬영하실 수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뭐 현장 사진 이런 거 이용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이제 QR, 우리가 이제 QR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QR을 보면은 지금 스캔 기능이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캔 기능을 한번 넣어줘야겠네요. 스캔 기능에 넣어 있어서 이것은 스마트폰에서 할 때 QR을 인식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시그니처. 자, 우리가 이제 서명할 수 있는 항목까지 지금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우리 QR도 찍고 서명도 하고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하실 수 있겠습니다. 뭐 그 밖에 뭐 어떤 게 있는지 좀 보시면은 여러 가지들이 있죠. 데이터 보통은 이제 주로 많이 사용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이메일 타입도 있고 뭐 넘버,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phone number 이런 것도 많이 쓰실 것 같습니다. 뭐 yes or no 이런 것도 많이 쓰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거 한 번씩 보시고 잘 이용하시면은 쉽게 데이터 타입, 보통은 이제 항목 이름에 따라서 자동으로 제시를 해 주는데 좀 디테일하게 정리를 원할 경우에는 이렇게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